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벨라쥬원철TV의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벨라쥬원철TV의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. 오늘은 쉬는 날이고 일요일인데요. 제가 지금 관계를 맺고 있는 중국의 성형외과 내 그 회음성형 분야 분과의 위원회 그 학술대회가 중국 심양에서 지금 있고, 저에게 얼마 전부터 그 동영상 강의를 제안을 해서 제가 지금 준비 중입니다. 그래서 쉬지도 못하고 나와서 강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이제 뭐 여러분들이 제가 어떻게 하는지 중국말도 할 수 있는지 한번 좀 보여드릴까 해서 재미삼아 만든 겁니다. 오늘의 강의 내용은 최근 한국에서 좀 많이 하고 있고 저희 병원에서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시술들에 대한 간단한 이제 소개가 될 거고요. 중국 사람들의 그 회음성형도 2000 제가 기억으로는 아마 14년 그 정도부터 제가 고문으로 있는 지금 학회에서 본격적으로 그 학술 연구를 하다 보니까 벌써 꽤 많이 됐네요. 뭐 10년 안 됐지만 그들의 그 실력도 나날이 발전하고, 보통 학회에 한번 참가하는 인원도 저희 나라 같이 뭐 수백 명이 아니라 수천 명들이 참가해서 이렇게 발표도 하고 합니다. 근데 영광스럽게도 제가 그 2014년 이후로는 이렇게 매년 한두 번씩 이 학회에도 초청이 돼서 강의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재미삼아 한번 보시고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곳은 제 진료실이고요. 제가 진료하는 그냥 책상에서 이렇게 강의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줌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화상으로 강의를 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. 참고로 오늘 하는 강의 그 내용들의 구체적인 것은 저희들이 그 여성들이 그 갱년기라든지 폐경 또는 뭐 젊은 분이라고 그래도 그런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는 여성들이 최근에 시행하고 있는 그 하이알루로닉산을 질강 내에 주사하는 방법이나 또는 뭐 외음부 그런 노화 현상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그쪽에 마찬가지로 주사하는 그런 주사법, 그다음에 질강 수축이나 탄력 증강을 위해서 질환에 하는 그런 레이저, 그리고 뭐 금실을 안에 그렇게 시술하는 방법, 또는 콜라겐을 자궁 내 그 G스팟 부위, 예민한 부위를 좀 보강하는 방법, 그리고 PRP 주사를 시술하는 방법 등등이 되겠습니다.
或者是小型的一些手术啊等等，这个物理康复的知识现在是一个很热门的，能 够帮助到大家呢这个 健运 方面的作用。
지금 보시는 화면은 다른 분이 저보다 먼저 강의하는 분이 이런 식으로 강의를 진행하고, 저분은 북경 수도의과대학의 유명한 그 비뇨기과 선생님이고요.
所以这个医学呢，可以作为我们这个健运的一个辅助的一个工具。所以呢，受到 老百姓广泛的一个需求。
뭐 그런 비슷한 내용을 강의하는 것 같습니다.
我们门口展台上有各种各样的机器。
你好，你好。
现场互动，You are welcome.
啊，你好，中国的朋友们。
还在实况直播。
从来过得好吗？这是韩国的，我大概1年半不能过去中国，不能参加你们的学会。今天我看到你们的发展很多。韩国现在肺炎的情况还没恢复了，所以有点问题，问题比较多。今天我来介绍一下，이거 왜 안 나가지? 슬라이드가. 今天我来介绍一下，现在韩国有比较很多的医生做的一般的这个治疗的方法，不是性快感。我放在金线之后，然后我用高频波这样的东西的时候，这个效果是更大的这样的影响。 지금 한 30분 정도 강의를 하긴 했네요. 근데 오래간만에 저도 1년 반이라는 시간을 중국에 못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강의가 좀 마음대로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외국 사람들 불러서 동영상이라도 강의를 하고 이쪽을 발전시키려고 하는 걸 보면 전 세계적으로 이 분야에 대한 관심이 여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좀 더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환자들 위해서나 또는 이쪽 이 분야에 있어서 좀 발전되는데 좀 도움이 되고 싶네요. 하여튼 오늘은 여러분한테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환자 보는 거 말고도 제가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발표하고 하는 모습들을 아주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.